이렇게 디귿자 주방이 보이고요. 그리고 안방, 거실, 뭐 중간방, 메인 욕실, 작은 방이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매물, 요 매물이고요. 십오 층 중에 십이 층 매물인데 아주 막힌 곳이 없어서 뷰가 굉장히 좋다는 게 큰 장점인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 보시는 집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하나, 십 미터에 가까운 테라스가 있는 아주 구조 잘 빠진 그런 매물이고요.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준신축 매물입니다. 일단 입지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바로 숭의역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역 이용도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기 때문에 버스로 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는 제일 경인, 제이 경인고속도로 진입도 굉장히 용이하시고요. 그리고 대형 병원, 대형 마트들도 차량으로 오 분 이내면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주변 상가에 다양한 먹거리와 편의시설이 입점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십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갈 건데요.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주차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주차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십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 건데요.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현관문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뭐 바닥 타일 깨진 곳 없이 아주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세 칸짜리 키 큰 신발장이 있어서 신발 보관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이렇게 하단 부분에는 띄움 시공을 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들어오면 이렇게 단열과 소음에 효과적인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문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디귿자 주방이 보이고요. 그리고 안방, 거실, 뭐 중간방, 메인 욕실, 작은 방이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채광 굉장히 좋고 막힘없는 뻥뷰를 자랑하는 그런 집입니다. 일단 동선대로 보여드리면 바로 들어와서 주방인데요. 주방, 디귿자 주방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키 큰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있어서 냉장고 비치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넓은 싱크볼, <clears throat> 넓은 싱크볼, 삼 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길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clears throat> 이렇게 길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식탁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전체적으로 상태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정도 나오는 거의 정사각형 구조고요. 마루도 손상된 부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으로 붙박이장 배치 가능하시고, 그리고 침대, 화장대 다 배치 가능한 그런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창은 막힌 곳이 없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고 뷰 또한 굉장히 시원한 뻥뷰입니다. 안방 사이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또 안방에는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부부 욕실 또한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벽면 타일, 바닥 타일 상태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고요. 넓은 거울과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 가능하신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넓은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신 거 보실 수 있고요. 마-, 마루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타일 부분도, 벽면의 타일 부분도 깨진 곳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반대편 쪽도 전혀 손볼 것 없이 깔끔하게 도배에 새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바, 이쪽 방향으로 길이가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창 쪽으로 가로 길이가 삼 점 오 미터 나오는 거의 정사각형 구조이고요. 보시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콘센트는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티비는 어느 쪽으로 배치하시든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생활 동선도 굉장히 여유로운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 방면으로 나가게 되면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테라스 가로폭이 일 미터 조금 넘게 나오고요. 길이가 십 미터가 넘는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보실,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타일 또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전혀 답답함 없는 이제 뻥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테라스 활용도 높게 아주 좁지도 않고 폭도 아주 좁지 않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 거 보실 수 있고요. 다음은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문 포함해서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우리 자녀분들 사용하시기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 이 점 사 미터, 삼 미터 조금 안 되게 나오고요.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거 보실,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도 이렇게 막힘이 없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여유롭기 때문에 우리 자녀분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배치 가능한 그런 정도의 사이즈의 중간방이고요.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 또한 문 포함해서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보시면 벽면 타일, 바닥 타일 전혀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 가능하신 그런 상태이고요. 보시면 욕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설치되어 있고 넓은 미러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 세면대 양변기까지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는 그런 정도의 욕실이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고요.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또한 전체적으로 도배 새로 시공해서 굉장히 깔끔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작은 방도 마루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작은 방 사이즈 이 점 삼 미터, 이 점 육 미터 조금 더 안, 조금 안 되게 나오고요. 그리고 자녀분들 사용하시기에 너무 충분한 사이즈의 작은 방입니다. 음, 이렇게 마루 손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또 작은 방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보시면 바닥 타일 상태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고, 벽면도 보시면 결로나 곰팡이 흔적은 보이지 않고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베란다 사이즈 폭 일 미터 정도 나오고요. 길이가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충분히 배치 가능한 그런 사이즈의 베란다이고요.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고요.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전체적으로 막힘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뷰가 좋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방 사이즈, 거실 사이즈, 주방 사이즈 다 여유롭게 나, 나왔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시고 구조 또한 굉장히 좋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다용도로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상담 가능하시니까 위에 번호로 전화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